내 장편소설 춘천의 능수엄마는 슬픔이 어떻게 성공의 도구로 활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. 다음은 작중 인물의 말입니다. 니는 너무 착해. 너무 진실되고 원래 생겨먹은 거이 기래. 니는 눈물이 많은 놈이거든. 니는 이 사회의 허점을 찌른 게야. 이 사회를 살아가기에 가장 부적절한 네가 가장 적절하게 처신한 거디. 니는 요즘 세상에 아무 쓸모없는 것들을 개디고 묘한 걸 만들어냈어. 일테면 착함, 진실, 연민, 의리 같은 구질구질한 테마를 한 소태 끓여서 묘한 걸 고하는 거라며. 기거이 뭔데 아네? 바로 슬픔이었어. 슬픔이 너를 미치게 한 거라며. 기러니께니 슬픔처럼 오묘한 게 없지 않겠어? 슬픔은 못하는 게 없디. 슬픔은 무소불위야.